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15일 목요일 사명을 위해 선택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6장 14절부터 30절까지를 묵상합니다. 14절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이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루벤의 족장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그 뿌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얘기했던 하나님의 말씀의 배경은, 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바로에게 명령했지만 바로가 듣지 않고 더 악하게 강한 pressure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짓눌렀고요. 그거에 그 어려움을 겪고 있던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의 어떤 대표들이 바로에게 고했지만 바로는 여전히 그들을 짓눌렀고, 그것을 얘기했던 그 모세와 아론 때문에 더 자기네들이 어렵다고 생각해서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듭니다. 하나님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려고 했던 모세와 아론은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했다는 것이에요. 바로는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자기를 어렵게 하고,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제가 이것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는 여호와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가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에게 내게 말씀을 주고 다시 한번 그 명령을 주면서 그 출애굽에 대한 프로젝트, 하나님의 그 뜻을 순종하며 나가기를 바라십니다. 근데 모세가 자기가 입이 둔하기 때문에 못하겠다고 또 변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명령을 주시면서 그 다음에 오늘 본문 14절부터 이 하나님의 구원 프로젝트가 단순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그 뿌리로부터 출발되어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났음을 하나님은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 12아들 중에서 첫 번째 아들 루벤의 어떤 뿌리에 대해서 루벤을 통해서 나온 아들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15절은 시므온의 아들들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16절은 레위의 아들들, 레위의 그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레위, 그리고 레위의 자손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16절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레위의 아들 중에서 누가 있어요? 고핫이 있습니다. 고핫 18절 고핫의 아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레위, 그 다음에 고핫, 그 다음에 고핫의 아들 중에서 누가 있어요? 아므람이 있습니다. 아므람. 20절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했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자신들의 조상이 어떻게 되었고 어떻게 출발되었는지를 그 레위로부터 출발합니다. 레위 자손에서 고핫, 그리고 아므람, 그 다음에 아론과 모세. 23절 아론은 하면서 아론의 자손들이 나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세우기 위해서 레위 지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가 뭘 감당했어요? 제사를 감당하는 제사장 집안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프로젝트, 구원 프로젝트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그 다음에 모세와 아론을 준비시키시는데 모세와 아론의 중심이 됐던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자, 모세와 아론을 택하셨는데 모세 아론뿐 아니라 레위 지파가 결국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예배를 섬기고 영적인 리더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서가는 것입니다. 자, 그 안에서 모세와 아론이 준비되어서 태어났다는 것, 하나님 모세에게 너가 그냥 이렇게 막 하나님의 명령에 내가 너에게 단순하게 그냥 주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너를 그 집안에서 태어나게 하고 그런 귀한 경험을 시키며 그런 어떤 뿌리, 신앙적인 뿌리 가운데 태어나게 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이요, 여러분 각자를 볼 때 믿음이 여러분 1세대도 있지만 2세대, 3세대도 있고 4세, 5세대까지 있는 것을 우리 교회의 여러분 식구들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어찌됐건요, 하나님이 우리에 향한 구원 계획 때문에 우리를 택하셨고요. 결국은 여러분이 속해 있는 여러분 가정과 삶의 현장 있죠. 여러분 직장과 일터, 캠퍼스, 여러분 속해 있는 그것을 하나님은 세우시고 사용하시기 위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로 이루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집안을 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저와 여러분이 속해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 남가주형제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우셔서요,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의 뿌리를 내려가는 것도 너무 귀한 거고요. 내가 어디서 왔는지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그 신앙의 뿌리를 생각하면서 너희가 우연하게 하나님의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되었음을 여러분 바라보시고 감사하시고, 아, 나를 세우셨던 하나님의 뜻을 이 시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 여러분 속해 있는 그곳 하나님이 그냥 뚝 떨어져서 여러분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섭리 가운데, 여러 가지 계획 가운데 보내셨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6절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주신 것이 바로 아론과 모세인데, 아론과 모세는 그냥 툭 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곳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지만 사랑을 섬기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도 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고 목적대로 태어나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는데, 26절에 여러분 기억해야 될 부분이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을 출애굽에서 인도하는데 군대대로라는 것은 이제 12지파의 어떤 지파를 만들고 그 다음에 캠프라 해서 한국말로 하면 진, 각 진을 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를 거치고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결국은요, 군대 조직으로 하나님이 이끌으세요. 자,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자로 세우시면서 예배를 회복하고 언약 백성으로 세우지만 또 하나는 땅 예배자로 살아가지만 또 하나는 군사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군대 조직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은 광야를 우리를 통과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 전쟁인 영적 군사를 하나님 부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늘 무장하고 깨어있어서 기도하고 삶 현장에서 우리가 마귀와의 전쟁 가운데 여러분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영적 전쟁이 있잖아요. 악한 영이 우리를 자꾸 관계를 깨게 하고 넘어뜨리게 하고 무너뜨리게 하고 자꾸 하나님을 떠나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삶을 포기하게 하잖아요. 그것을 이겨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예배자로 세웠지만 동시에 군사로 부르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매일 묵상을 통해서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시고 무장하셔서 나갈 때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27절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자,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을 구체적으로 받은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모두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명자로 여러분 삶의 현장 안에 보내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요, 비즈니스라는 것, 또 여러분의 직업, 간호사, 교사, 여러분 인테리어 디자이너, 여러 가지 여러분 직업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직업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하나님의 사명자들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믿음 믿는 믿음 가운데 달려가셔서 승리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8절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설명했는데 모세는 또 고집을 피워요. 핑계. 나는 입이 둔한 자라는 거. 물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한 모습으로 서는 것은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함께한다고 말씀하실 때 여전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미련한 모습입니다. 자기의 고집을 계속 피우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만 계속 더 끌어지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가야 될 사명자입니다. 여러분, 고집을 피우면 피울수록, 여러분이 불순종하면 할수록 시간은 길어지는 거예요. 이 어려운 시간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clears throat> 모세처럼 고집 피우지 마시고, 결국 모세도 순종하며 나갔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 빨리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는 것이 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여러분, 고집 피워서 여러분의 생각을 박스에 놓지 않으시고 하나님 앞에 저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하며 가겠습니다라는 태도로 나가셔서 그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믿음으로 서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강한 군사고 예배자입니다. 여러분 삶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